가자, 왜 안 가?
네.
자기야, 월급치 받으니까로. 이렇게 해서 얼굴도 예쁘고. 어? Hello. 출근 전에 라비 산책 나왔어요. <laughs> 이거 싫어? 오늘은 햇빛이 덜 뜨겁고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서 좋아요. 음. 아침에 커피를 못 사가지고 스타벅스에 픽업하러 갑니다. Thank you. 제가 아주 귀여운 분홍색 리본을 같이 해봤어요. 너무 귀엽죠? 아, 아 퇴근. 가자, 왜 안 가?
네.
자기야, 금요일날 월급치 받으니까로 규카쿠 먹으러 가자.
우와.
고기 먹으러 가자.
금요일날 교회 모임이나요?
아. 나 맛있는 거 먹고 싶어.
아, can I get two spicy habanero chicken combo, please?
아, 진짜 에이앤더블유 너무 맛있어요. 버거버거는 에이앤더블유가 제일 맛있습니다. 몇 불? 삼십구 불, 사십 불 딱 나왔다. 가 진짜 밴쿠버 치킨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저는 spicy habanero를 제일 좋아합니다. 이거 내가 봤을 때는 모짜버거? 이거 spicy 버거 하나 더. 그 다음에 캐나다 음식인 푸틴. 푸틴이 유일한 캐나다 음식이죠. 제가 이제 오는 길에 감자튀김 몇 개 먹어가지고 별로 없어. 감자튀김에 모짜렐라? 이거 모짜렐라인가? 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감자튀김에 gravy 소스에 모짜렐라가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음. 아이고, 우리 애기는 목줄도 잘해요. 목줄도 잘하고 얼굴도 예쁘고. 오, Hello, 라비. 아, 우리 러비는 이렇게 기다리다가 제가 나가면 신나요. <laughs> 오늘은 잔디에서 안 놀고 강가에서 놀 거예요. 가자 가자. 저희 집 앞에서 바로 강으로 갈 수 있는 곳이 있어서 러비랑 같이 가려고요. 아.
친구 강아지를 만났어. Can you say hello? Oh my god. Oh yeah? 잘 잡아, 성주. Oh. Oh, so cute. 저희가 자주 오는 creek이라고 부르죠. 집 앞에 있는 계곡 같은 곳입니다. 너무 물이 차가워서 사람들이 수영을 할 수 없는 곳인데 사람들이 꽤 많네요. 에이크. 러비는 새로운 친구 만날 때마다 저렇게 예쁘게 앉아있는다. Hello. <laughs> 러비 꼬리 봐. 러비 꼬리가 너무 길어졌어. 여기가 이제 dog park입니다. 우리 러비 입장하실게요. <laughs> 다른 개들이 이렇게 러비는 큰 강아지랑 잘 놀아가지고. 아, 너무 힘들다. 지금 저랑 남편은 너무 힘들어가지고 빨리 집에 가고 싶지만 저희 러비가 아직 집에 갈 준비가 안 된 것 같아요. 아. 오늘은 편집을 하다가 너무 너무 피곤해가지고.
자기야,
어?
나 오늘 칭찬받았어.
일하면서?
어. 갑자기 내 얘기를 하는 거야, 사장님이 사람들 앞에서.
전체적으로? 응.
어, 그냥 다 앞에서 막 다 모아가지고 이제 그냥 각자 벤치에 앉아서 들었지.
응. 응.
그래가지고 이제.
아, 제 남편은 dental technician으로 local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일하, 처음 일하는 건데 그래도 인정을 많이 받아서 음, 일한 지 세 달밖에 안 됐는데 회사에서 좀 다음 포지션을 먼저 얘기를 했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둘 다 아주 잘 헤쳐나가고 있답니다. 오늘도 러비랑 아침 산책. 햇빛이 너무 뜨겁다. 가자. 아니 가자. 가자 러비 가자. 어.
요즘 아무래도 밴쿠버 집값이 너무 비싸다 보니까 집값을 좀 아껴볼까 이사를 가려고 해도 여기만큼 가성비 괜찮은 데가 없어요. 이 지역이 제가 딱 들어왔을 때 이제 막 세입자들을 받았던 곳이어가지고 저는 그래도 싸게 들어온 거였더라고요. 알고 보니까 같은 컨디션에 사천 불, 한 달에 사백만 원씩이라 하더라고요. 이게 사백만 원을 줄 만한 집이 절대 아니거든요. 그냥 방 하나에 화장실 하나 정도? 어쨌든 저는 그래도 어, 이천삼백 불에 들어갔기 때문에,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한국에서도 시골에 자랐거든요. 저 가평 출신이에요. 그래서 가평도 엄청 시골이다 보니까 저는 진짜 이런 자연이 되게 익숙하단 말이에요. 자연에서 사는 걸 되게 좋아하고 자연에서 되게 에너지를 많이 받는데 어, 다운타운에서 절대 못 살 것 같아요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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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 날 뻔했잖아. 어, 놓쳐가지고 다운타운 절대 못 살아. 아이 진짜. 오늘 하늘 미쳤다. 어머. 여기 앞에 공사하던 집이 벌써 이만큼 지어졌어요. 진짜 높아요. 저희 집은 이제 요만하고. <laughs> 가자. Yes.
Hi, hi, baby,
어, 어. 러비 엄마 출근해야 돼. 빨리 들어와. 들어와. 엄마 다 문 닫는다. 문 닫아? 빨리 들어와. 들어와 이제 빨리. 호잉? 이렇게까지 안 들어온다고? 일 도착. 오늘의 점심은 김치국과 참치.
나도 원래 싸면서 먹거든?
맞아.
근데 오늘은 하나밖, 어, 하나밖에 안 먹어서 열네 개니까 열세 개 싸왔어.
유튜브가 그렇게 돼.
많은 거지.
이제 점심을 다 먹고 빨리 먹어가지고 화장을 살짝 좀 정리를 하려고. 도너츠 학생이 사왔어요. 제가 좋아하는 도넛이라고 유튜브에 올려놨었는데 오는 친구들마다 이거 사오는 것 같아. <laughs> 어, 이게 너무 맛있어. 오, my favorite, my favorite. 뭐 좋아해요? 뭐 먹고 싶어요? 오늘 왜 이렇게 시간이 안 가지? 너무 시간이 안 가. 집에 가고 싶어. 집에 보내줘.
퇴근했쇼. 아, 날씨 너무 좋다. 예. Hello. 여기 있다. Hi. <laughs> I just want to take this one.
Yes.
짜잔. 집에 도착했습니다. 남편은 제가 오늘 월급날이어가지고 소고기 사오라고 시켰고, 저는 이제 빨리 러비 보러 가려고요. 러비 완전 신났어요. 밥 먹고 싶어가지고. 아이고, 우리 애기는 오늘도 요것입니다. 오늘의 저녁, 갤비 와 러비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너무 맛없게 나온다, 영상이. 아, 요즘 저희 집 앞에서 사람들이 저렇게 배구 네트를 쳐가지고 배구를 하더라고. 러비는 아이고 러비. 어, 날씨 너무 좋다. 그게 너무 좋죠, 여러분. 저희 집 앞에 있는 이제 creek인데요. 여기가 은근 깊어가지고 사람들이 요즘 수영도 많이 하더라고요. 은근 좋아해. 어, 어디 갈라고, 어디 갈라고.
갈만한가 보다.
여기 이제 갈만한가 보다, 진짜.
날 더워가지고 갈만한가 보다.
쭉쭉 보내도 돼. 더 들어가 봐. 난 러비 좀 들어가 봤으면 좋겠어. 아, 누구 수영하는 거 보는구나. 저기 누구 수영한다, 러비. Dog park 되게 좋아해요, 러비가. 으아, 그. 아! 와, 어디까지 가는 거야? <laughs> 어? <laughs> 우후. <laughs>
More? Run, run, run.
애기 같아, 진짜 러비는. 러비 쫄았어. <laughs> 억울해요, 표정이.
꼬리가 일을 안 해요. 무서워가지고.
그러네. 꼬리가 얼었네. 어, you're so cute. 소개시켜줘서 갔는데 갔더니 엄청 사람들이 꽤 많더라고요. 되게 유명한 곳인가 봐요. 그래서 만약에 다이어트 해야 되는 제 남편은 진짜 멋진 게 이게 주작이 아니라 <laughs> 내일 저희 점심을 만들고 있어요. 내일 점심은 뭐예요?
파스타요.
파스타래요. 진짜 아침, 점심, 저녁, 아침, 점심, 저녁, 아침, 점심, 저녁, 아침, 점심, 저녁 만드네. 아침, 점심, 저녁, 러비. 아침, 점심, 저녁, 러비.